현직 손해사정사가 알려드리는 손해사정사 고르는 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입장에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어야 하는 사람이나 또는 걸러야 하는 사람, 그리고 이게 정말 맞는 건가, 다들 이렇게 선임하고 진행하는 건가, 인터넷에 검색만 해보셔도 정말 많은 손해사정사분들의 광고부터 많은 글들을 볼 수가 있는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선임을 해야 될지 걱정 많이 되셨죠? 지금 현재 보험회사와의 문제가 있어서 손해사정사의 선임이 정말 필요하다면 제가 오늘 딱 세 가지 내용으로 영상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과연 누구를 선임하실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저에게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설명란에 있는 카톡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사건 의뢰, 그리고 직접 전화 주셔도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해사정사를 고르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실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비용이나 시간, 거리 등도 참고를 하셔야지만 손해사정사를 선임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죠? 네, 그렇죠. 내가 보험회사랑 해결 못하는 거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건 해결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서 상담을 받아보실 때 명함을 보면 직급을 보고 어느 정도의 경력을 예상을 해볼 수 있지만 이게 정말인지 아니면 나이 때문에 단순히 직급만 높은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손해사정 업무에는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고 그 종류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교통사고나 배상책임보험 사고처럼 내가 얼마만큼 다쳤는지 그 피해 보상금을 계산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의학적으로 다가가야 하는 질병 진단비나 후유장애 보험금, 또 이번에는 법률적으로 다가가야 하는 사망보험금까지 청구하는 보험의 종류에 따라 진행하는 방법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손해사정사를 찾아보신다면 기본적으로 당연히 교통사고 처리 경험이 많은 분을 찾아야 하고, 진단비 같은 질병 쪽으로 보험회사에서 돈을 안 준다면 보험회사 출신이거나 아니면 의학적으로 지식이 뛰어나고 해당 사건에 비슷한 경험이 많은 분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사고로 이만큼 다쳐서 손해액을 산정하는 업무랑 이번에 진단받은 암이 맞고 아니고 진단의 적정성을 따지는 일은 정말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건을 상담하실 때에는 상담하는 사건에 대해 경험이 있으신지, 또 손해사정사의 총 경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보시면서 이 사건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절차와 어떤 과정 등이 필요한지 물어보시면 만약 그 분야의 전문가였다면 술술술 알아서 풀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참고로 전화 통화하다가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갑자기 뭐 주차나 다른 급한 이유를 대면서 전화를 끊고 얼마 시간이 지나서 다시 전화 와서 설명을 해준다면, 요거 전화 끄는 이유가 진짜일 수도 있지만 내가 잘 몰라서 주위 선배한테 물어보려고 전화 끄는 걸 수도 있거든요. 요거 제가 신입 때 정말 많이 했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담하는데 자꾸 다른 주제로 넘어가거나 전화를 자주 끊는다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아닐 수도 있구나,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정말 전문가인지 아니면 전문가인 척을 하는 사람인지를 잘 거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비용입니다. 이거는 잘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무조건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죠. 아무래도 나도 사람이고 그리고 나도 돈 벌려고 이 일을 하고 있는데 비용이 너무나 저렴하면 그만큼 내 관심이 덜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내가 내 분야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알고 어떻게 하면 좋게 잘 풀어나갈지 확신이 있을 때 다른 곳과 비교하면서 금액만 깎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그럼 저는 이때 차라리 솔직히 말씀드리고 사건은 따로 맡지는 않습니다. 비용이 싸다고 맡겼더니 사건 처리도 안 하고 정말 세워라 내워라 이런 식으로 시간만 끄는 손사분들 있습니다. 저도 실제 상담하고 진행하는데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핑계만 대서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해지하고 저한테 사건을 맡기고 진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아플 때 병원 가잖아요. 병원도 마찬가지잖아요. 왜 비싼 돈 내면서 대학병원으로 가는지, 이거는 조금 더 확실하게 치료를 받고 싶어서 가는 거잖아요. 뭐 소송 갈 때 변호사도 마찬가지죠. 역량 있는 변호사라면 더 비싼 비용, 착수금 등 내야 하잖아요. 손해사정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담 받으실 때 잘 체크해 보셔야겠지만 너무 바빠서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사건 진행에 진전이 없다거나 그러면 싼 비용으로 박리다매처럼 일하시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곳 상담 받아보시면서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또 너무 저렴한지 이것 또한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 이거 세 번째로 중요한 내용인데요. 손해사정사 선임하실 때 계약서 안 쓰시는 곳 은근히 많습니다. 저는 이거 정말 많이 들어요. 손사사건 위임하실 때는 여기랑 저기랑 이중으로 계약하시면 사건 진행이 안 됩니다. 보험회사에서 의견을 진술할 때 양쪽으로 진술하면 보험회사가 누구 말을 믿겠어요. 기존에 손사님과 진행하고 있었는데 사건이 진전이 없어서 해지하고 다른 손사님을 찾고 있다면, 이럴 때 저는 계약서를 쓰셨는지 꼭 물어보거든요. 계약이 되어 있으면 그분과 해지를 하고 오셔야 하니까요.
그런데 정말 이 질문에 계약서는 따로 쓴 적이 없는데요, 그냥 전화로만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계약서 꼭 쓰셔야 합니다. 돈 문제가 걸린 거다 보니 나중에 사건 다 끝나고 했을 때 정말 그 손해사정사분이랑 엉뚱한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어느 정도 내용에 대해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또 문제가 있죠. 한 번, 두 번 상담하는 건 뭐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상담하는 것도 사실 일이잖아요. 똑같은 시간, 똑같은 사건 내용을 몇 번을 설명하고 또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하시는 게 사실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여기까지 나가지 않고 계신 분들에게 제 얘기 조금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는 쑥스러우니까 조금 빨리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는 손해사정업을 시작한 지 13년 차이고요. 손해사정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입니다. 그래서 저도 실무를 하기는 하지만 웬만해서는 저와 함께하는 각 분야 전문 손사님에게 사건을 또 위임을 해서 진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질병 관련한 의학적 지식이 필요한 사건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정사님도 있고, 또 교통사고나 배상책임과 관련하여 손해액만 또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사정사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 사건을 상담을 하거나 사건 위임을 받을 때에는 그 상황을 보고 이 사건에 적합한 저희 직원들에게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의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손해사정업을 운영을 할 때에는 보험회사에 손해사정사라는 의견서를 공문으로 주고받고 합니다. 그럼 이때 꼭 대표 손해사정사의 도장을 찍고 나가야 하는데, 그럼 저는 우리 회사 내에서 진행하는 모든 사건의 내용을 다 파악을 하고 이해를 하고 진행 결과까지도 같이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럼 보통 손해사정사 한 분이 한 달에 보통 4건에서 5건 정도 수임하고 사건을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지금 같이 있는 분들이 총 6분이니까 한 달이면 30건, 1년이면 300건가량을 직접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손해사정사랑 업무를 하는 거랑 한 회사랑 비교를 한다면 1년에 약 250건의 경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저는 다양한 사건을 접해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투명하고 솔직하게 일을 하고 있으니 이 점 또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스로 어필하려니까 조금은 좀 쑥스럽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 명료하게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 첫 번째, 사건에 대한 능력을 갖췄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너무 과도한 비용이나 또 너무 저렴한 비용은 한 번 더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계약서 꼭 쓰셔야 하는데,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혹시 불리한 내용이 있는지 꼼꼼히 설명 듣고 확인하신 다음에 계약서 직접 작성하고 사본 등으로 보관을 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저에게 또 믿음이 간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설명글에 있는 카톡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의뢰 등을 통해 말씀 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알찬 보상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스마트보상TV의 손해사정사 홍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